현재 코로나로 인해 전 세계 경제가 엉망진창이 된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부가 나서줘야 하고, 정부가 나서줘야 하지만 각국 정부의 부채가 굉장히 많은 상, 상황이기 때문에 부채 걱정하지 말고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서 무제한으로 돈을 써도 된다, 그래야 한다 라는 현대통화이론 MMT가 굉장히 힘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정말 무제한으로 재정 지출이 가능한 건지, 그렇다면 이미 무제한으로 재정 지출을 하고 있는 일본처럼 전 세계가 변할 수 있는 건지 이 부분에 대해서 다뤄볼까 합니다. 정말 무제한으로 정부가 재정 지출을 할 수 있는가? 어, 라는 질문에 노벨 경제학상을 받은 폴 크루그먼은 가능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폴 크루그먼이 코로나 경제전쟁이라는 책에 재정을 통한 영구적 부양책을 옹호한다라는 글을 기고를 했는데 해당 내용을 참고하도록 하겠습니다. 폴 크루그먼의 주장을 요약을 해보면 미국 정부가 공적 투자를, 그러니까 재정 지출을 매년 고정적으로 이 퍼센트 이상을 사용할 것을 제한한다. 이를 위해 정부가 부채를 통해 자금을 조달하더라도 이를 되갚지 않고 지속적인 이 퍼센트씩 공적 투자 비율을 유지하는 조건이다. 간단히 해석을 하면 미국 정부가 지디피 이 퍼센트만큼 무제한으로 돈을 쓰더라도 갚지 않고도 그게 유지가 가능하다라는 주장입니다. 정부가 무제한으로 돈을 써야 된다라고 지금 주-, 크루그먼이 주장하고 있는데 이 주장은 MMT 찬성파의 주장과는 분명히 다른 점이 있습니다. 이 부분을 먼저 구분을 해야 될 것 같은데 무제한으로 정부가 돈을 써도 된다라는 측면에서는 크루그먼이던 MMT든 동일합니다. 다만 이 돈을 조달하는 방식에 있어서는 굉장히 다른데 크루그먼은 부채 확대를 통해서, 그러니까 정부가 돈을 빌려서 써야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MMT 찬성파는 돈을 빌릴 필요 없이 그냥 돈을 찍어내면 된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돈을 조달하는 방식 측면에서는 굉장히 다르다라는 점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크루그먼이던 MMT 찬성파던 과도하게 화폐를 증가시킨다면 하이퍼 인플레이션이 반드시 발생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현재 크루그먼의 주장이 가능한 건지 이 부분을 조금 더 깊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루그먼이 왜 이런 주장을 하는지 배경을 먼저 살펴보면 어, 코로나 경제전쟁에 나왔던 내용을 약간 발췌를 했습니다. 미국은 지난 십이 년 중 팔 년을 유동성의 함정에 갇혀있다. 경기가 좋을 때는 중앙은행은 금리를 올려 대응할 수 있지만 경기가 나쁠 때는 전형적인 통화정책이 무력해졌다는 의미이고 그것이 장기화 고착화되면서 불경기가 비정상이 아니라 정상인 상황이 전개되고 있다. 유럽과 일본은 여전히 그 덫에 갇힌 상태이고 현재 상태를 시장은 뉴노멀로 받아들이는 듯하다. 요약을 해보면 크루그먼은 미국, 미국 정부와 중앙은행이 경제가 좋을 때는 금리를 올리면서 대응하고 경기가 안 좋을 때는 금리를 낮추면서 대응을 해왔는데, 유럽과 일본처럼 경기가 나쁠 때 금리를 낮추면서 대응하는 방법은 이제 통하지 않는다. 미국도 이미 통하지 않은 지 팔 년이나 됐고 그 상황이 고착화되고 장기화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무제한으로 정부가 더 강력하게 지출을 해야 된다. 그렇게 해서 탈피를 해야 된다 라고 주장을 하는 것이고, 현재 이 유동성의 함정이라는 부분, 아무리 돈을 풀고 아무리 금리를 낮춰도 경기가 움직이지 않는 부분, 이 부분이 크루그먼의 주장의 배경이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신자유주의의 한계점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미국과 유럽, 일본이 왜 장기간 유동성의 함정에 빠져 있느냐, 그 원인은 무엇이냐에 대해서 크루그먼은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경기 자극을 위해 더 큰 재정정책이 필요한 순간이 있으나 정부가 지출과 세수의 균형을 맞추려는 균형재정에 집착하느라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가 늘어나는 것을 두려워했다. 즉, 경기가 나쁠 때 정부가 강력하게 지출을 해야 되는 순간이 있는데 그 순간에 부채가 늘어나는 것, 빚이 늘어나는 걸 두려워해서, 그걸 두려워했기 때문에 그 상황을 탈피하지 못하고 경기 침체가 이렇게 장기화되었다. 정부 균형 재정 추구가 문제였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정부가 부채를 확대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아도 되는 이유에 대해서 크루그먼은 가상의 경제국을 통해 설명을 합니다. 어, 가상의 경제국 지표는 이렇게 되는데, 예를 들어서 어떤 국가의 정부 부채가 백 퍼센트이고, 그러니까 지디피 대비 정부 부채가 백 퍼센트이고 지디피 성장률이 사 퍼센트, 인플레이션 이 퍼센트, 그리고 정부 부채에 대한 이자가 이 퍼센트라면 이 상황에서 정부가 부채를 늘리더라도 아무런 문제가 없을 수 있다 어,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걸 대략적으로 제가 그림을 표현을 해봤습니다. 그림을 표, 그림으로 표현을 하면 부채가 사 퍼센트 증가를 하더라도 그에 따라서 지디피가 동일하게 성장을 하면 지디피가 성장하지 않은 상황에서의 부채 비율은 백사 퍼센트가 되겠지만 지디피가 성, 지디피가 성장을 하게 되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이 다시 이렇게 백 퍼센트가 되게 되는데, 이 부분을 크루그먼이 두려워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이유이고, 그래서 이것을 이 수식으로 간단하게만 정리를 해보면 기준금리보다, 그러니까 부채에 대한 이자보다 인플레이션이 높고 지디피 성장률이 높다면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크루그먼은 가상국의 지표를 토대로 부채를 늘리더라도 문제가 없는 이유에 대해서 이런 공식으로 제안을 하고 있는데, 이 공식을 세부적으로 살펴보긴 복잡하고 요 R 빼기 G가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데, 그러니까 즉 금리, 금리 빼기 성장률, 어떤 정부든지 성장률이 나오면, 즉 지디피가 상, 상승을 하게 되면 그에 따라서 금리를 올리고 성장률이 낮아지게 되면 그에 따라 금리를 낮추는데, 보통 일반적인 상황에서는 항상 성장률이 높도록 정부와 중앙은행이 정책을 펼치기 때문에 이 금리 빼기 성장률은 항상 마이너스가 되는, 대부분의 경우에서 마이너스가 되기 때문에 이 부채가 늘어나더라도 문제가 없다라는 게 이 공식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을 겁니다. 그렇게 해서 크루그먼이 계산을 해보, 해보니까 그 산출률이 영 점 영이가 나오더라 라고 했는데, 이 산출률이라는 것은 어, 크루그먼이 주장한 대로 가상국의 사례에서 이 퍼센트씩 부채를 무제한으로 늘리더라도 그 부채가 어느 정도의 속도로 늘어나느냐에 대한 게 이 산출률인데 그게 영 점 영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가상국이 부채 비율이 백 퍼센트인 상황에서 백오십 퍼센트가 되기까지는 이 산출률이 영 점 영이밖에 안 되기 때문에 삼십오 년이 걸린다. 그렇기 때문에 이 퍼센트씩 늘리더라도 그게 백오십 퍼센트까지 가는데 정부의 부채가 증가하는 데까지 굉장히 긴 기간이 걸리기 때문에 문제가 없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크루그먼의 주장에는 굉장히 치명적인 모순점이 하나 있는데, 크루그먼의 주장이 성립을 하려면, 즉 정부가 이 퍼센트씩 무제한으로 부채 비율을 올릴, 늘리려면 항상 지디피가 기준금리보다 높아야 됩니다. 만약에 지디피 성장은 떨어지는 상황에서 금리만 높다면 정부 부채에 대한 이자 부담만 증가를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 또한 급격하게 늘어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이 모순점에 대해서도 크루그먼은 해결책을 제시를 하는데, 이렇게 세 가지로 크루그먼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공적 투자를 늘리면 지디피가 상승할 수 있다. 즉 기준금리는 경제 성장이 나오면 올라갈 수 있지만 그에 따라서 지디피도 상승할 수 있다라는 부분이고, 정부가 지출을 하는 것 때문에 생산 능력이 늘어날 수 있다. 그것 또한 지디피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부분이다. 그리고 이력 현상의 제거, 경기 침체 시에 만약에 정부가 대응을 하지 않으면 유동성의 함정처럼 장기적으로 침체에 빠질 수 있는데, 정부가 이 퍼센트씩 무제한으로 돈을 늘리는 것만으로도 이 정-, 경기 침체가 장기화되는 것을 막을 수 있기 때문에 이 또한 지디피의 상승을 불러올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준금리가 상승할 가능성은 있지만 그에 따라서 지디피도 성, 사-, 성장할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것이 상쇄된다라는 것이 크루그먼의 이 모순점에 대한 또 반박 주장입니다. 다만 이, 부-, 이 주장에서도 굉장히 좀 모순점이 또 하나 발견할 수, 모순점을 또 하나 발견할 수 있는데, 이 위 주장이 성립하려면 정부의 정책 능력이 굉장히 높아야 됩니다. 정부가 이 퍼센트씩 매년 무제한으로 지출을 할 건데 그 지출들이 정말 생산적인 일에 쓰일 수 있느냐, 이 부분은 또 별개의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면 그리스처럼 그리스가 재정위기가 왔었던 이유는 정부가 무리하게 돈을 썼지만 세금은 또 제대로 걷지 않았던 이 정부 정책의 무능력, 이 부분에서 찾을 수 있을 텐데, 이 부분은 또 국가마다 다 다를 수 있고 또 정부가 제대로 정책을 쓴다는 믿음이 있어야지만 이 크루그먼의 주장이 성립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반드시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크루그먼은 일본 정부의 사례에서 배워야 한다라고 또 주장을 하고 있는데, 현재 일본 정부의 지디피 대비 부채 비율은 대략 이백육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현재 미국은 약 백십 퍼센트 정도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일본이 아무런 문제가 없었던 것처럼 우리도 아무 문제가 없을 수 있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또한 일본보다 미국이 현재 훨씬 유리한 상황이기 때문에 문제가 되지 않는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 요약을 해보면 일본은 디플레이션으로 빠지는 걸 막지 못했지만 미국은 현재 진입하고 있는 과정이기 때문에 막을 수가 있을 것 같고, 또한 일본은 생산 가능 인구가 빠르게 감소했지만, 즉 고령화 때문에 일할 수 있는 인구가 줄어서 생산성이 나오지 않지만 미국은 그렇지 않기 때문에 현재 일본보다 훨씬 유리하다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 아까 앞선 공식에 따른 그 크루그먼의 공식으로 보는 일본의 알 빼기 G, 알 빼기 G는 영이기 때문에 일본이 문제가 없을 수 있었다고 크루그먼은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즉 금, 금리가 영이어도 성장률도 영이기 때문에 이자에 대한 부담도 없고, 그렇기 때문에 정부 부채를 늘리는데 전혀 문제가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본처럼 디플레이션으로 빠지기 전에 강력하게 재정정책을 쓰자. 재정정책을 쓰더라도 일본처럼 무너지지 않을 수 있고 일본보다는 우리가 유리하다. 그래서 지금 당장 시작해야 한다는 게 크루그먼이 코로나 경제전쟁에 기고한 기고문의 전체적인 결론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선 내용은 크루그먼의 주장이라고 하더라도 그게 정말 실현 가능할 것인가, 가능성에 대한 부분은 또 다른 문제이기 때문에 가능성을 좀 생각을 해본다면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크루그먼의 주장이 실현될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명분 때문인데, 어떤 정부든지 간에 돈을 쓰려면 명분이 필요합니다. 그래야지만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을 수 있고, 그래야지만 정권이 교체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무런 명분 없이 돈을 정부가 막 쓴다면 국민들에게 지지를 받을 수 없고 아마 정권이 교체가 될 겁니다. 현재 글로벌 정부들이 돈을 써도 되는 명분은 코로나입니다. 코로나. 코로나기 때문에 정부가 돈을 쓰는 것을 국민들도 뭐라고 하지 않는데, 생각해 봐야 될 것은 코로나가 만약에 끝난다면 그때가 돼도 경기가 완벽히 회복할, 회복될 가능성이 높지 않기 때문에 그때가 돼도, 돼서도 글로벌 정부들이 돈을 써야 될 텐데, 그럼 그때는 명분을 무엇으로 삼을 것이냐, 국민들에게.
저는 그 글로벌 정부들이 어, 일본식 사례를 명분으로 삼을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일본은 무너지지 않았다. 일본 정부는 그렇게 돈을 많이 썼지만 경제가 지속되었다. 이 부분을 명분으로 삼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기 때문에 크루그먼의 주장이 실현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연준도 일본 비오제이, 일본 중앙은행을 그대로 따라가고 있다는 점에서도 알 수 있는 부분인데, 일본이 이천십육 년에 먼저 질적 완화를 시행을 했었습니다. 연준은 현재 이천이십 년에 시행을 했는데, 이때 일본이 공식 보도자료를 발표를 했는데, 그때 발표한 보도자료의 내용을, 내용의 핵심은 일본 비오제이는 일본의 인플레이션율이 이 퍼센트에 도달할 때까지 무제한으로 돈을 찍어내겠다, 무제한으로 정책 지원을 하겠다라고 보도자료를 발표했었는데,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이번 연준의 보도자료 역시 동일했습니다. 미국의 인플레이션율이 이 퍼센트에 도달할 때까지 금리를 올리지 않을 것이며 연준은 무제한으로 통화정책을 지원할 것이다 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부분에서 연준이 일본을 참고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부분을 알 수 있는데, 사실 해당 내용이 아니더라도 예전 연준 의장, 전 의장 벤 버냉키, 버냉키도 대공황을 연구해서 일본이 아베노믹스를 시행하는데 굉장히 도움을 많이 줬던 인물입니다. 그래서 일본의 사례가 전 세계에서 굉장히 모범 사례 또는 반면교사로 인정되고 있다는 점은 굉장히 주목해야 된다는 생각이고, 그 부분 때문에 전 세계가 일본화 되는 것은 저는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대신에 정부의 정책들은 각국마다 다를 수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관찰할 필요는 분명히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미래는 어떻게 될 것인가? 현대통화이론 MMT는 정말 시행될 것인가? 물론 알 수는 없지만 이 부분을 최소한이라도 대비한다는 의미에서 제 블로그를 통해서 다양한 분들이 남겨주신 의견과 제 개인적인 의견들을 토대로 현대통화이론에 대한 얘기를 앞으로도 계속 이어나가 볼까 합니다.